내가 칼질을 할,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서 무슨 빔을 써. 배트 상황에서 들어갈 새끼가 없으니까 억지로 들어가는 건데 이런 상황에서 비슬지 나도.
중앙? 중앙.
아, 네가 중앙 좀 가 좀. 중앙 중앙 거리지 말고.
중앙에 왔다고요. 저 왔다고요. 중앙중앙 하는 거.
그럼 중앙을 먹어야지. 아이고.
니 이쪽으로 돌아간다.
혼자서 왜
그냥 백나 그냥 거기서 그냥 포, poking이나 해라.
이걸 왜 이렇게 혼자서
도망간다. 나 시선 좀 끌어줄게. 야, 주거니 이쪽 봐. 여길 봐. 아, 왜 ikaria가 봅니까? 왜? 야. 시선 끌다가 아임한테 썰렸군. 아임 은신쓰고 온다.
봐서, 봐서, 봐서.
아, 맞다.
조금
아, ikaria, ikaria 파츠제.
완전 안 죽었잖아.
아우, 씨발, 부스 달려.
둘 동시에 경직 먹였었는데.
아이고 칼 후지다.
오케이, 다운. Thank you.
아, 부스 달려.
아니? 하지만 같이 힐 아니, 제 화면에서 히트 떴거든요.
맞다. 맞다고.
에잉.
응, 그랬을 줄 알고 그랬을 줄 했는데 안 쓰네.
음.
에이?
근데 비싸다.
못 피했다. 책임 못 피했다.
오케이.
수란 남았죠? 수란 있긴 있을 것 같고, 저거 보니까.
너무.
아발란체 대쉬가 그 발바닥 힘 사벨이 있었던가? 기억이 안 나네.
심지어 고디안한테 지- 경직을 지원을 받으면서 싸우는데도.